2024년 5월 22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서 2장 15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학개서 2장 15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아멘. 사람을 가리켜 흔히 망각의 동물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체계적으로 연구한 독일의 심리학자 헤르만 에빙하우스는 망각의 곡선이라는 연구 결과를 내어 놓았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새로운 학습을 한 후에 20분이 지나면 학습했던 내용의 42%를 잃어버리게 되어지고 하루가 지나면 학습한 내용의 67%를 망각하게 된다는 것을 시험을 통해 증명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헤르만 에빙하우스는 학습한 내용을 복습할 때에 간격을 두고 반복 학습하게 되어지면 학습한 내용을 더 쉽고 오래 기억할 수 있다라는 간격 효과를 제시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학개서 2장 15절에서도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이전부터 곧 여호와의 전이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적으로 기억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기억할 것으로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5장 15절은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성도 역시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의 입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 성도가 잊지 말아야 할 두 번째는 신명기 8장 18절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지나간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지금 현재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현실의 삶 역시 하나님의 은혜이며 사랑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성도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신명기 9장 7절에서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던 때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지극히 사랑하여시고 또 축복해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늘 범죄하며 하나님을 떠났기에 하나님은 사람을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에 또 우리의 죄악을 범죄함을 그저 방관하지 않으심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사야 49장 15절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이 망각의 동물이라고 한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전능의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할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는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이 한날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저희가 되어지며 또 오늘 하루도 경건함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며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매와 인생의 채찍맞음을 가끔씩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주여, 우리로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하여 또 학습하게 하여 주시고 경청하게 하여 주시며 실천하게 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에 우리를 향한 놀라운 은혜를 오늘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늘교회 성도들 어디 있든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 입에서 감사와 찬양이 널리 울려 퍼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